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사태 이후 대통령을 탄핵해야 한다, 아니다, 탄핵할 정도는 아니다 라는 의견이 대립하고 있는데요. 탄핵을 찬성하시는 분들은 왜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런 상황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걸까? 라고 의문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하는 세 가지 이유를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를 위해선 여당의 힘과 그 역사적 맥락, 정치인의 생존 전략과 이해관계, 한국 정치의 특수성과 양극화 현상이라는 세 가지 주요 이유를 중심으로 이 질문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첫 번째 이유는 여당의 힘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국 정치사에서 여당의 힘은 막강했습니다. 이는 우리나라의 독특한 정치 구조와 역사적 배경에서 비롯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이어진 군사독재 시기를 살펴보면 여당은 곧 권력 그 자체였습니다. 박정희 정권의 공화당, 전두환 정권의 민정당 등은 국회를 장악하고 행정부를 통제하며 절대적인 권력을 행사했습니다. 이 시기에 형성된 강한 여당 구조는 민주화 이후에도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 김영삼 정부의 신한국당, 김대중 정부의 새정치국민회의, 노무현 정부의 열린우리당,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한나라당, 새누리당, 문재인 정부의 더불어민주당 등 여당은 항상 국정 운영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정책 결정권을 넘어서는 의미를 가집니다. 여당 소속 의원들은 각종 이권과 인사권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이 년 한동훈 법무부 장관 임명 과정에서 볼 수 있듯이 여당의 지지는 논란이 있는 인사도 관철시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또한 여당 의원들은 국회 상임위원회 배정이나 주요 보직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여당의 힘은 법안 처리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또한 여당이 과반수 의석을 확보하면 원하는 법률안을 훨씬 쉽게 통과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십구 대 국회에서 새누리당은 백오십이 석을 차지하며 각종 경제 관련 법안을 신속하게 처리했습니다. 이는 국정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는 동시에 여당 의원들의 정치적 영향력을 강화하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추가적으로 여당 의원들은 지역구 예산 확보에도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국회 예산정책처의 분석에 따르면 여당 의원들의 지역구는 야당 의원 지역구보다 평균 이십 퍼센트 더 많은 예산을 배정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공약을 추진할 수 있고 공약 이행은 주민들의 민심을 얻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예산을 잘 따온다면 다음 선거에서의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여당의 힘은 정치인들에게 있어 매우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따라서 많은 정치인들이 여당에 속하기를 원하며 일단 여당에 속하게 되면 그 지위를 유지하고자 하는 강한 동기를 갖게 됩니다. 이는 현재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여당의 힘은 동시에 우리 정치의 문제점이기도 합니다. 여당이 지나치게 강한 힘을 가지면 견제와 균형이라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 훼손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당 의원들이 국민의 이익보다는 당과 대통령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당의 힘이라는 측면에서 현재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동시에 이것이 건강한 민주주의를 위해 바람직한 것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당의 힘을 적절히 제어하고 여야 간의 건전한 견제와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정치적 제도를 마련하는 것이 향후 우리 정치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 정치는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패밀리 비즈니스.
두 번째 이유는 정치인 개인의 생존 전략과 이해관계입니다. 정치인에게 있어 여당에 속한다는 것은 단순히 이념적 지지를 넘어 정치적 생존의 문제입니다. 여당 소속 의원들은 재선 가능성이 높아지고 당내에서의 영향력도 커집니다. 구체적인 수치로 살펴보면 십육 대 총선에서 여당이었던 새천년 민주당 의원들의 재선율은 야당이었던 한나라당 의원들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높았습니다. 이는 여당 소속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재선에 유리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재선은 정치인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통계는 정치인들이 여당의 지위를 유지하고자 하는 강한 동기가 됩니다. 또한 여당 의원들은 각종 정책 결정 과정에서 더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회 상임위원회에서 여당 의원들은 주요 보직을 차지하고 의사 과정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정치적 아젠다를 추진하는 데 매우 유리한 위치입니다. 추가적으로 여당 의원들은 행정부와의 소통에서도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각 부처의 장관들과 더 쉽게 접촉할 수 있고 이를 통해 자신의 지역구나 관심 분야와 관련된 정책을 추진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다음 선거에서 유권자들에게 자신의 성과를 보여주는 데 좋은 기회가 됩니다. 정치인의 생존 전략에서 중요한 또 다른 요소는 정치적 자본입니다. 여당에 속해 있으면 더 많은 정치적 자본을 축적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요 정책 결정에 참여함으로써 전문성을 쌓을 수 있고 언론 노출 기회도 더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축적된 정치적 자본은 향후 더 높은 정치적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정치인의 생존 전략은 때로 국민의 이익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자신의 정치적 생존과 이해관계만을 고려하여 행동한다면 국민의 뜻을 제대로 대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현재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국민의힘 의원들의 지지도 이러한 맥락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가 헌법과 법률을 위반했다는 비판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의원들이 대통령을 지지하는 것은 결국 자신들의 정치적 생존과 이해관계를 우선시하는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통령을 지지함으로써 여당의 지위를 유지하고 이를 통해 자신들의 정치적 영향력과 재선 가능성을 높이려는 전략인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 정치의 근본적인 문제를 드러냅니다. 정치인들이 국민의 이익보다는 자신의 정치적 생존을 우선시하는 현실은 대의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치인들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국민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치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더욱 투명하게 공개하고 국민들이 이를 쉽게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정치인들의 윤리 기준을 강화하고 이를 위반했을 때 제재를 더욱 엄격하게 만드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정치인들이 자신의 이해관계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의 이익을 위해 행동하도록 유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당 공천 제도의 개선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현재의 공천 제도는 대부분 정당 지도부의 결정에 의해 이루어지는데 이는 정치인들이 국민보다는 당 지도부의 눈치를 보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따라서 국민 참여형 경선 제도를 확대하고 정당 내부의 민주화를 촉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결국 정치인의 생존 전략과 이해관계라는 측면에서 현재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우리는 이것이 건강한 민주주의를 위해 바람직한 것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봐야 합니다. 정치인들이 자신의 이해관계를 넘어 국민의 이익을 위해 행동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한국 정치의 특수성과 양극화 현상입니다.
한국의 정치는 승자 독식 구조와 극단적인 양당제로 특정지어집니다. 이러한 구조 속에서 정치인들은 중도나 타협보다는 극단적인 입장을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한국 정치의 양극화 현상은 수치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국행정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국민들의 이념 성향 분포를 진보 삼십 점 팔 퍼센트, 중도 삼십사 점 사 퍼센트, 보수 삼십사 점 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국회의 의석 분포에 따르면 이십 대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과 자유한국당, 현 국민의힘이 전체 의석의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했고 이십일 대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전체 의석의 팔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민들의 실제 이념 분포와 국회의 의석 분포 사이에 상당한 괴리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양극화 현상은 정치인들의 행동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극단적인 대립 구도 속에서 정치인들은 중도적 입장을 취하기 어려워집니다. 특히 여당 의원들의 경우 대통령을 비판하거나 반대 입장을 취하는 것이 정치적으로 큰 위험을 수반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육 년 박근혜 대통령 탄핵 당시 새누리당 내에서 대통령을 비판하고 탄핵에 찬성한 의원들은 이후 배신자라는 낙인에 찍혀 정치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현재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강력한 경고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정치의 특수성 중 하나는 지역주의입니다. 비록 최근에는 그 영향력이 다소 약화되었지만 여전히 특정 지역에서는 특정 정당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대 총선에서 국민의힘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 이십칠 석 중 이십육 석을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해당 지역 의원들이 당의 입장과 다른 목소리를 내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한국 정치의 또 다른 특수성은 정당 중심 정치입니다. 개별 정치인의 영향력보다는 정당의 영향력이 더 크게 작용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정치인들이 자신의 소신보다는 당의 입장을 따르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실제로 국회에서의 표결을 보면 대부분의 경우 정당별로 일괄적인 투표 형태를 보입니다. 이러한 한국 정치의 특수성과 양극화 현상은 현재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중요한 배경이 됩니다. 그들은 대통령을 비판하거나 반대하는 것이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위협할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은 건강한 민주주의를 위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정치인들이 자신의 소신과 국민의 이익보다는 당의 입장만을 따르는 것은 대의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정치의 양극화를 완화하고 다양한 목소리가 공존할 수 있는 정치 환경을 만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례대표제를 강화하여 다양한 정당이 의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하거나 결선 투표제를 도입하여 극단적인 대립을 완화하는 방안 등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정치인들의 개별성과 독립성을 강화하는 제도적 장치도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국회의원의 자유투표권을 보장하고 당론에 반대한 의견을 낸 것을 이유로 불이익을 주는 행위를 금지하는 등의 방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한국 정치의 특수성과 양극화 현상이라는 측면에서 현재 상황을 이해하면서도 우리는 이것이 건강한 민주주의를 위해 바람직한 것인지에 대해 깊이 고민해봐야 합니다. 다양성과 타협, 그리고 건전한 비판이 공존하는 정치 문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 사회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왜 국민의힘 의원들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지 그 이면에 있는 정치적 계산과 역사적 맥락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국민의힘 의원들이 위와 같은 이유가 아닌 스스로의 선택으로 대통령을 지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을 통해 여당의 힘과 그 역사적 맥락, 정치인의 생존 전략과 이해관계, 그리고 한국 정치의 특수성과 양극화 현상이라는 세 가지 주요 이유에 대해서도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세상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동시에 기회이기도 합니다. 최근 정치 개혁의 필요성에 대한 국민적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으며 이는 더 나은 정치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의원들의 책임성을 강화하는 제도적 장치 마련, 여야 협력을 의무화하는 새로운 정치 문화 조성, 그리고 국민의 뜻을 더 잘 반영할 수 있는 선거제도 개혁 등이 논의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사태를 통해 우리 모두가 한국 정치의 현주소를 냉철하게 바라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변화의 필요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정치는 결국 우리 모두의 삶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가 주인의식을 가지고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현재 한국 정치의 상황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